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 단타 이벤트 중입니다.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010-7912-8657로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주간 단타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쉽게 돈 벌게 해준 무료 단타 종목은 RF세미입니다. 오늘도 7.96%에 126만원 수익을 안겨줬는데요. 계속해서 제가 매일 5%, 5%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월요일에는 갤럭시아머니트리 170만원, 화요일은 세종메디칼 300만원, 수요일은 한솔로지스틱스 190만원, 목요일엔 CTK 130만원, 이번 주에만 총 916만원이 넘는 수익이 났습니다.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도 함께 수익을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상한가 가능성이 있는 당일시장 주도주로만 선별해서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바쁘신 분들 그리고 손이 느린 분들도 쉽게 매매하실 수 있게 시초가에 매수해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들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아래 번호로 단타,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시초가에 매수하셔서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됩니다. 금일 무료 단타 이벤트 종목 RF세미 보시겠습니다. 어떠한 이슈로 급등이 나왔는지 한번 제가 뉴스를 통해 확인해 볼 텐데요. 자, RF세미는 미국 살균 램프 전문 기업인 제네스바이오와 상시 살균 기술 및 현황과 전망에 대한 세미나를 개최했다고 합니다. 자, 이러한 소식에 주가에 영향을 끼쳤고요. 추가로 지난달에는 RF세미, SiC 반도체 생산 위탁까지 한다는 소식과 함께 자, 이렇게 금일 급등을 이뤄냈습니다. 자, SiC 반도체는 전기차나 수소차 그리고 전기제품 등에 들어가는 필수 부품으로 볼 수 있는데요. 최근 반도체 대란으로 인해서 반도체 수요가 증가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도 이러한 이슈는 계속 좋은 소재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속성장 가능성이 있는 재료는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매의 눈으로 항상 관심을 갖고 있어야 한다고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어제도 좋은 수급으로 이렇게 장을 마감하고 오늘 갭상승 시작으로 동시호가에 1.77% 수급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고 제가 시초가 매수사인을 드렸습니다. 동시에 막대한 거래량도 뒷받쳐지면서 큰 양봉과 함께 급등이 났는데요. 계좌를 보시면 오늘도 7.96% 126만원 수익이 났습니다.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RF세미 매수하신 분들 오늘 손맛 제대로 보셨을 텐데요. 수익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린 분들도 시초가에 매수해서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셔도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는데요. 구독자 이벤트로 제가 무료로 단타 종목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시초가에 매수하셔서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안전하고 편하게 돈 벌고 싶으신 분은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연준이 11월 테이퍼링을 시작한다는 그런 얘기가 있었고 금리는 제로로 유지한다는 그런 소식도 같이 전해졌습니다. 자, 보시면 11월 말에 150달러의 채권 매입을 줄이고 12월, 11월 기준으로 150달러의 채권 매입을 또 감소를 계속해서 점진적으로 축소를 시킬 예정이고 현재 전망에 따라서 매입 속도를 조정할 그러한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자, 단기적으로는 미국 시장에 그래도 금리가 동결이 됐다는 얘기 때문에 호재로 작용을 했지만 한국은 미국 테이퍼링 시작하더라도 먼저 금리를 올리겠다고 얘기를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증시에 있던 돈들이 다 은행으로 흘러 들어가기 때문에 국내 증시에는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다. 이렇게 시각의 다각화를 하셔야 됩니다. 네, 추가적으로 거기서 현재까지 공매도의 대차잔고가 거의 70조 이상에 쌓여 있고요. 그리고 미국의 디폴트 채무 관련해서 delay를 시켰기 때문에 이게 12월 이후에는 더 이상 연체를 할 수 없다. 그리고 헝다 이슈처럼 또 채권이자에 대한 금액을 또 납부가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투자자, 미국이죠. 대부분 미국의 원금뿐만 아니라 돈들이 회수가 안 되기 때문에 이러한 사건들이 증시에 영향을 끼칠 수 있고요. 아직 반영이 안 됐습니다. 정확하게 더. 그리고 11월 옵션 만기에 따른 세력들의 투매 물량이 나올 수 있다. 추가로 with 코로나, 이렇게 여러가지 글로벌 시장을 알아야 되고요. 하지만 이런 어려운 시장 속에도 잘 나가는 종목은 계속해서 상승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따로 분류를 해놨어요. 그래서 받고 싶으신 분들은 010-7912-8657로 숫자 7 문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분석한 자료들과 따로 포트폴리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어려운 시간 속에서 상승할 수 있는 저의 분석 종목들 받고 싶으신 분은 숫자 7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진원생명과학에 대해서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진원생명과학은 이것만 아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재료 모멘텀이 계속 나오는 종목인지, 두 번째 유상, 무상증자가 호재로 아니면 악재로 작용이 되는지, 그리고 세 번째 수급의 방향성이 상승인지 하락인지, 그리고 네 번째 시황 방금 말씀드렸죠. 이게 어떻게 주가에 작용을 하는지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 주가를 보시면 너무나 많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좀 올라갈 흐름이 필요하지 않나 라는 개인적인 의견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먼저 왜 주가가 올라가지 않을까, 그리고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 저랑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뉴스를 보시더라도 별다른 내용은 없습니다. 자, 진원생명과학 주가 3% 올랐다. 오늘도 강세 원인이 뭘까 라고 했지만 결국에는 얼마 전 나온 경구용 치료제인 GLS 1027이 임상 2시험 계획을 유럽의약품청 불가리에서 승인받았다는 내용 외에는 별다른 내용은 없었습니다. 자, 이거는 진원생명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의약품과 백신 파이프라인 설명서입니다. 자, 우선 GLS 1027 경구용 치료제 임상 2시험, 그죠? 이러한 내용이 지금 임상을 진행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 외에도 1200, 1200, 3000, 5100 등 백신과 의약품을 계속해서 개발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를 보시더라도 현재 with 코로나로 계속해서 백신, 치료제나 의약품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높아지고요. 유럽 또한 with 코로나를 중단함으로 인해서 확진자 급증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러한 치료제에 대해서 관심이 계속 있을 거고요. 또 수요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제약회사는 매출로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이렇게 뉴스를 보시더라도 미국의 진원생명과학 자회사죠. VGXI가 플루스미드 관련한 사업을 시장가치 4조 정도 되는 그러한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소송에서 승소가 있을 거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간략하게 얘기를 해보면 이노비오라는 경쟁업체에서 자, 진원생명과학에게 기술을 허락 없이 제공을 받았기 때문에 이러한 법정 다툼이 이뤄졌고 여기에 대한 승소가 반영이 아직 안 됐다. 자, 이러한 호재가 앞으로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도 같이 녹여서 어떻게 주가가 흘러갈지도 예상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원생명과학은 유상과 무상증자를 동시에 실행을 할 건데요. 한마디로 무상은 호재고요, 유상은 악재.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잘 섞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유상증자를 참여하면 12월 6일이 넘어가기 때문에 자동으로 유상증자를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상증자를 보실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이러한 1350억이 어떤 용도로 쓰이냐 이렇게 보셔야 되는데요. 사실 이 금액은 현재 시설 자금 등의 목적으로 유상증자를 실시를 했기 때문에 좋은 소식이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차트를 보시면 진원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세력이 올라갈 때마다 계속 계속 눌려주는 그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올려주면 떨어뜨리고, 올려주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떨어뜨리고, 올려주려고 하면은 이렇게 계속 떨어뜨리는 지대를 다 하락시키는 그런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별 주가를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11월 1일, 2일이죠. 이때도 보시면 사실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을 개인들이 물량을 받으면서 시도를 했지만 실패를 했고요. 마찬가지로 10월 29일 또한 개인이 사면 세력은 반대로 방향성을 틀어버리죠. 그리고 또 개인이 팔면 세력은 또 장난질로 또 사버리고 계속 반복입니다. 보시면은 12월 21일이죠. 이때도 또 사버리고 개인이 팔면 또 사버리고, 그죠? 방향성 자체가 어떻게 해요? 개인은 올리면 세력은 팔아버리고, 개인이 올리면 세력을 팔고 반대로 계속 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세력이 어떻게 움직일지를 좀 알아야 됩니다. 하지만 이것만 기억하세요, 여러분. 제가 아까 뭐라고 드렸어요? 이제 주가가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리고 with 코로나 이러한 시황이 아직도 재료 모멘텀으로 살아있기 때문에 당분간 기술적으로 본다면 여기죠. 26,000원이 깨지지 않는다면은 3만원 이때의 저항선과 지지대를 오가면서 유지할 확률이 높고요. 그리고 12월 14일 유상증자가 끝나고 나서 주가가 더 오를 모멘텀이 아직도 살아있다. 왜냐? 무상은 호재고 유상은 악재라고 했죠. 그래서 유상이 실시가 되면은 그때까지 좀만 참으시면 12월 15일부터는 좀 주가가 with 코로나 치료제 그리고 의약품 흐름을 맞이해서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아직 살아있다. 다만 보수적으로 대비를 하셔야 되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 앞에 있는 매물대죠. 이런 매물대를 좀 소화를 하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한 번에 올라가는 건 없어요. 여러분 여러 가지 좋은 호재들, 재료들과 함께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매물대를 먼저 소화를 하는지, 그리고 시황들이 같이 뒷받쳐지는지 같이 공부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것만 기억하세요. 지금부터가 아주 중요한 시기입니다. 저와 함께 이겨낼 수 있기 때문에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이겨낼 수 있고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010-7912-8657로 숫자 6 보내주시면 제가 준비한 시나리오와 대응, 그리고 탈출 방법, 그리고 매수매도 타점을 통한 수익을 내는 법을 포트폴리오로 밤새도록 준비했으니까 여러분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문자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늦지 않게 보내주세요. 문자. 자, 6입니다. 오늘의 깜짝 퀴즈입니다. 최근 우리나라 땡땡 풍기 현상으로 트럭 등 상업용 차량의 의무로 장착하는 저감장치에 들어가는 필수 품목은 무엇일까요? 퀴즈의 정답을 알고 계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정답 숫자만 보내주시면 맞추신 분들 추첨해서 무료 단타 참여 일주일 이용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